안녕하세요. 엄마운동 가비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뱃속에 있는 아가가 거꾸로 자리 잡은 역아라고 하지요. 역아돌리기 운동, 임산부요가 지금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트에 두 무릎을 활짝 벌려서 앉아요. 그 무릎 사이로 우리 아이가 쏙 들어가고요. 두 손으로 아이를 감싸서 잠시 교환하신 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는 고양이 자세인데요. 팔꿈치를 굽혀서 고양이 자세를 할 거예요. 손바닥은 바닥, 손등은 이마에 붙여서 하늘 높이 엉덩이를 들고 머리는 바닥으로 내려서 자궁 내에 공간이 넓어져요. 그러면 우리 아가가 최적의 자세를 잡을 수 있답니다. 천천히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후 길게 내쉬면서 온 몸에 힘을 풀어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down dog 자세로 이어갑니다. 발가락을 세워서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손가락 10개는 사이사이를 완전히 벌리셔서 손목이 최대한 꺾이지 않게 해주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길게 내쉴 때에 겨드랑이와 어깨, 뒤꿈치까지 바닥으로 꾹 눌러요. 꼬리뼈는 천정 위를 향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온 몸을 길게 늘어뜨려 줍니다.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자궁 내 공간이 넓어짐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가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고양이 자세를 이어가는데요. 팔을 멀리 뻗고 턱과 가슴이 바닥에 밀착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만약에 이 자세가 힘드시다고 하면 우리 처음에 했던 자세 있지요? 팔꿈치를 접어서 이마 밑에 손등을 위치하신 후에 편안하게 머리는 바닥, 꼬리뼈는 하늘. 그리고 온몸을 릴렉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접어서 내쉬는 호흡에 자세 한 번 더 이어갈게요. 방금 고양이 자세에서 이미 이 자세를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해주셔서 길게 홀딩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요. 후 하고 내쉬면서 바르게 앉아 호흡 정리합니다. 지금까지 했던 순서대로 한 번 더 반복을 같이 해볼게요. 아가야, 우리 한 번 더 운동하자. 교감하신 후에 호흡을 정리해 주시고 고양이 자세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접은 자세예요. 이마 밑에 손등 후 내쉬면서 꼬리뼈가 천장, 머리는 바닥으로, 그 다음 편안하게 호흡으로 릴렉스 해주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온몸의 긴장감을 풀었다가 down dog 자세로 이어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겨드랑이, 어깨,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손가락 10개 사이사이 쫙 벌려서 손목이 최대한 꺾이지 않게 깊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내쉬면서 허리는 바닥, 꼬리뼈는 천장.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고양이 자세를 할 때에는 두 팔을 멀리 뻗어서 턱과 가슴을 바닥에 밀착시켜요. 마찬가지로 이 자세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지금부터 팔꿈치를 접어서 손등을 이마 밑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시고요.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접은 고양이 자세에 이어갑니다. 호흡 깊게 마시고 후 내쉬고 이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서 바르게 앉습니다. 호흡을 정리하시고요. 후. 그리고 아가를 감싼 배 위에 두 손을 올려놓고 아가야 오늘 엄마랑 함께 해줘서 고마워 라고 인사합니다. 아가와 교감을 충분히 하신 후에 우리는 왼쪽으로 누워서 호흡을 정리하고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내쉴 때에 손가락 끝, 발가락 끝까지 완전히 힘을 풀어주세요. 자, 오늘 역아돌리는운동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아이든지 아니든지 이 운동은 우리 임산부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이니까 함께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순산을 기원합니다. 다시 또 만나요.